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성혜미 기자 등호사인 문재인 대통령에 이어 이낙연 국무총리도 충북 제천의 화재 참사 현장을 방문한다. 이 총리는 이십사일 오전 화재 사고가 발생한 제천을 찾아 수습 상황을 점검하고 유가족과 지역 주민을 위로할 계획이라고 총리실이 이십삼일 밝혔다. 이 총리는 제천시청 재난상황실과 화재 피해 현장을 방문할 예정이다. 이 총리는 앞서 지난 이십일일 제천 화재 발생 소식을 듣자마자 행정안전부 장관, 소방청장, 경찰청장 등은 관계부처와 함께 가용한 모든 장비와 인력을 동원해 신속한 인명구조와 화재 진압에 최선을 다하라고 긴급 지시를 내렸다. 또 이십이일에는 전국 지자체장 긴급 영상회의를 소집해 올겨울에 더 이상의 사고가 없도록 취약장소를 점검해 달라고 주문하는 동시에 불의의 사고로 희생되신 모든 분께 명복을 빌고 가족들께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다며 안타까움을 표시했다. 노원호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년 십이월 이십삼일 십육 오십이 송고.